말씀을 전해주신 회계 이복순 목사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헌금 찬양 실행명 정하나영 목사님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찬양은 성탄 기쁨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뜻에서 이 찬양을 하라는 성령님의 감동을 주셔서 찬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여러분께 올려드리겠습니다. 3절은 같이 찬양하셨으면 감사합니다. 오 거룩한 별빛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을 놓으시려 우리들 위해 속죄하시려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경배하라 천사 깊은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찬란한 별 인도함을 따라 동방의 박사가 찾아왔네. 신앙의 불빛 인도함을 따라 주님의 품 안에 안기려네.
만왕의 왕이 구유 안에 누워 우리의 짐도 배려하시네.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가 주 예수 나신 밤일새 같이 하십니다. 주께서 죄의 사슬 풀으셨네. 감사의 찬송 불러보세. 주님의 법은 사랑 평화로다. 우리도 다 같이 사랑하세. 아멘 아멘. 영광의 찬송 함께 불러보세. 거룩한 주의 이름 찬양해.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힘과 영광 돌릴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사막과 같은 길을 걸어오면서 주님께서는 길을 내셨습니다. 참으로 바위와 같은 강팍한 이 삶 가운데 바위를 쳐서 생수를 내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생수로 먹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춥고 더웠고 추위와 더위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는 저희들을 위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한 과부의 두 렙돈을 기뻐 받으시며 칭찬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원래 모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물질을 드릴 때에 아버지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맥색 우리 세 단체 선교회 하나님 물질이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년 사업을 펼쳐나갈 때 아버지여 풍족하게 채워주시어서 참으로 많은 일을 감당하며 간증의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재정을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왕의 재정을 가로막는 더럽고 빼앗아가는 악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날지어다.
아멘.
이 단체의 재정이 풍족하고 섬기는 개교회들마다 하나님 재정을 부어주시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선교회와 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해 동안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주신 우리 대표회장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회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했으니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상임고문 고영신 목사님 격려사 있겠습니다.
우리 이유식 목사님만 난 찬양을 잘한 줄 알았는데 김광석 목사님 찬양을 잘하시네요.
아멘.
정만한 목사님은 잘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참 온순하고, 내가 언제 한번 자랑할 일이 하나 있는데 시간이 없네요. 우리 강대상 여종 목사님들이 꽉 채워가지고, 야, 기도도 순진하고 설교도 순진하고 진실하게 어떻게 그렇게 잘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
고 목사도 조금 잘합니다. 찬양이 깜짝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이 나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눈이 나리네. 눈이 나리네. 꿈에 그리던 따뜻한 미소가 흰 눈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네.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이, 사라져가는 그 모습이 화이트 크리스마스. 역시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안하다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성탄 예배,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제 그제 같은데 벌써 일모도원이라고 합니다. 해놓은 일이 하나도 없이 세월이 빨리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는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1년 동안에 한 사람도 전도를 못했다니 누가? 내가. 여러분, 2023년도에는 한 영혼 영혼을 전도합시다라고 진심으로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전도를 안 해서 그렇지 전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준비된 영혼이 있습니다. 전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을 반드시 주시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여기 참 좋은 글이 하나 있어서 소개하렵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 심령에 위로와 기쁨이 되시기를 격려를 드립니다. 첫째, 잘 들어봐요. 얼굴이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보고 싶은 사람이랍니다. 둘째는 이름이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잊을 수 없는 사람이랍니다. 셋째는 눈을 감고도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그리운 사람이랍니다. 넷째, 눈을 뜨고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상처와 아픔을 준 사람이랍니다. 여러분, 외로움은 누구인가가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움은 꼭 그 사람이 아니면 채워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립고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여러분 있지요? 생각해 보세요. 있는가? 예, 저도 있습니다. 제가 보고 싶고 그리운 사람은 바로 이분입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신 죄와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지요. 그렇다면 상처와 아픔을 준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땡! 아픈 사람 속으로만 한마디 하고, 아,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었구나. 아, 네 잘못이 아니라 내 잘못이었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자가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에게나 상처를 준 사람이 나는 없었을까요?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만나서 착한 사람으로 남아야겠습니다 라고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만나서 착한 사람으로 남아야겠습니다 라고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말 되지요? 여러분, 2020년 지나간 한 해에도 코로나 팬데믹에서도 무사하고 건강해 살아있어서 이렇게 다메섹 경찰선교회 12월 월례 예배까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큰 복이었구나라고 생각하는 믿음의 시간 되시기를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사실 오늘 저는 국회 대강당에서 민족 대지도자 상을 준단 말입니다. 오선 국회의원 장관인 김영진과 또 대한노인협회 중앙회장 그 유명한 삼선 김호일 회장이 받은데, 나 그거 안 가고 나 여고 갔어요. 거기 가면 상품이랑 뭐 많이 주고 그런 상품들이 그래도 번쩍번쩍 빛나는 대머리를 봤는지 내 신경을 봤는지, 목사님 오셨습니까? 아, 이런다고 내가 국회 가서 오신지 여기로 와버렸단 게 왜 그래요? 왜 그랬어요? 세상에 있으면 죄지니까 나는 예배 드리는 것이 더 중시 여깁니다.
아멘.
그게 상인 고문이요. 또 뭐 말이 생각했는데, 다른 곳에서 세상에서 첫날보다 주의 궁정에서 문지기로 한 달 있는 것이 더 좋사옵나이다 그랬잖아요.
아멘.
원도 어디 다 가져버렸네. 어디 가냐? 여러분, 그 위대하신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언제나 어디서나 감사합니다, 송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다메섹 선교회 회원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송구합니다. 내 탓입니다. 내 잘못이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세상 노래가 나와가지고 쌍송이 나와가지고 살바토리 아다모의 동그란 외주가 나와서 세상으로 가는가 싶더니 역시 하나님께로 다시 귀한 말씀을 전해줘서 감사를 드리고, 폐 찬송 259장 1절 4절 찬양하고 실행회장 김광성 목사님 축도로 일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비치고 주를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를 눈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주 예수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이제는 우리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역사의 주가 되시고 말씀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유로하심이 오늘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모든 권속들 머리머리에 특별히 우리 다메섹 경찰 선교유치장 선교회, 한국경찰선교부흥사협의회, 그리고 한국경찰선교신문위회, 우리 은혜교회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일부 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